오늘은 저번에 저희가 어, 샤인머스캣 여기 그 농가에 방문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지나가다가 아, 또 날씨가 좋아서 한번 그것도 샤인머스캣 지금 상태가 어떤지, 예, 제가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보니까 여기는 지금 상주입니다. 상주. 상주인데 비가 많이 와서 그나마 그래도 지금 이렇게 하천에 물이 그렇게 많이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 예, 저희 사장님 농가가 이제 오늘, 어, 농장에서 지금 봉지를 좀 지금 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태가, 아, 너무 좋은 상태라, 어, 저희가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아주 올해, 어, 고품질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잎이고 줄기고 아주 좋은 상태예요. 네, 아주 깨끗하고 포도도, 어, 일정한 크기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영상에 나온 것처럼 아주 일정한 크기로 지금 포도가 다 이렇게 일정한 크기입니다. 지금 보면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네. 어우, 보세요. <laughs> 여기 한번 와서 보세요. 아이고. 야, 이제 저도 손, 손이 좀 크지만은, 아, 이거는 지금 한 두 송이만 해도 그냥 넘칠 것 같아요. 지금. 어. 어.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자, 그림 같아. 진짜. 포도가. 어. 어. 어, 요 좀 피프티 제품이 올해, 뭐 작년에는 뭐 쓰신 농가들이 많이 없었는데, 언제 올해부터, 어, 쓰신 농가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지금 뭐 포도 쪽이나 샤인머스캣 포도 쪽이나 포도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포도 쪽이나 근데 과수, 특히 사과, 배, 뭐 체리, 그다음 블루베리, 그리고 뭐 오이, 호박, 모든 작물에 지금 아주, 어, 획기적으로, 어, 지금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전국적으로, 어, 전화가 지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작황이 너무 좋아서. 예. 근데 또 너무 작황이 좋으면, 아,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를 많이 안 하세요. <laughs> 좀 홍보를 해주시고 해야 되는데 너무 좋으면 자기만 또 쓰려고 그래요. 그래서 홍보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피프티도 지금 많이 올해는 워낙 많이 나갔기 때문에 또 워낙 많이 나가고, 그리고 또, 또 워낙 또 효과가 좋고, 그래서 예, 많이 지금 하고 있는데, 저기 좀 사장님은 지금 어, 농장에서 지금 <laughs> 전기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네. <laughs> 사장님 바쁘셔갖고 지금 인터뷰도 안 해주세요. 지금 사장님 바쁘셔갖고. 예? 사장님, 아유, 어떻게 좀 올해 다, 오늘 다 저기 봉지를 싸는 거예요?
내일까지 살려줘.
아, 내일까지? 아이고, 나 여기 또 농장에 또 안에서 또 이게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는 또 분은 처음 본, 처음 보네, 처음 봐. <laughs> 허리 아파서. 사장님 진짜 그림 같습니다. 예? 예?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상태가. 어? 빨리 이거 익었으면 좀 먹고 싶네. 먹고 싶어. 아이고. 어? 예, 아, 아까 그 농장에서 옆에 농장까지 또 왔어요. 근데 이 옆에 농장까지 토탈 평수는, 과수원 평수는 거의 오천 평. 오천 평인데 여기 지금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봤더니 오늘하고 내일까지 봉지를 씌우는 게 팔만 송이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이런 수세로 해서 지금 양을 이렇게 많이 달린 상태에서 수세가 이렇게 좋은 거면 아, 정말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정한 크기에 송이가 달려 있습니다. 일정한 크기에. 예, 지금 송이 뭐 비대나 이 크기가, 아, 보시면 이렇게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상태는 엄청 좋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는 오천 평에 한 팔만 송이 정도. 이쪽도 보시면은 수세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작황이 비대 상태나 그리고 이파리 상태나 줄기 상태나 보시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지금.